안녕하세요. 저희는 땅땅 훅입니다. 우리 성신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 제오십 회 방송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십 회를 맞이한 이번 방송제는 많은 분들의 땀과 열정이 모여 만든 자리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이번 방송제를 통해 여러분들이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펼칠 수 있는 소중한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훅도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하겠습니다.
시월 일일에 만나요!
안녕하세요. 옥상달빛입니다. 성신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 제오십 회 방송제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제가요, 저공비행, 불완전한 비행일지라도 라고 들었는데요. 높이 날아야지 멀리 가야지만 성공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날개를 펴고 시작점에 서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멋진 여정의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마음이 좀 전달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편안한 비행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후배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이지애입니다. 성신여대 교육방송국 제오십 회 방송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번 주제는 정말 멋있더라고요. 저공비행이라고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모두들 높이 날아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시대에 좀 낮게 날면서 가까운 곳을 바라보고 함께 날 수 있다는 거 너무 멋진 키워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날아가되 함께 나는, 그리고 조금은 낮게 시선을, 어, 낮출 수도 있는 더 넉넉하고 여유로운 성신 후배들이 되길 바랍니다. 어, 멋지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비행에 이번 방송제가 멋진 포인트가 되기를 응원할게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티비씨 기자로 일하고 있는 조보경이라고 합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일, 일 학번입니다. 어, 먼저 성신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 제오십 회 방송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방송제 주제가 저공비행이라고 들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참 인상 깊었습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구나 더 많이 갖고 싶어하고 또 지금 하는 것보다 더 잘하고 싶어하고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이번 방송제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높지 않아도 또 빠르지 않아도 자신만의 속도로 또 자신만의 방식으로 비행할 수 있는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방송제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비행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동문 여러분. 배우 겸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는 김지원입니다. 제오십 회 방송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저공비행이라는 주제가 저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는데요. 비록 아직은 완벽하지 않다고 느껴져도 꾸준히 또 천천히 나아가다 보면 분명 더 높은 곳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번 방송제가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어 각자의 속도로 멋진 비행을 시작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비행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유주입니다. 네, 성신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 제오십 회 방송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 방송제의 주제가 멀리 날기보다는 곁에 머무는 용기의 의미를 담은 저공비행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모두가 각자의 속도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꼭 얻어가시길 바라면서 주변을 돌아보는 저공비행의 시작을 성신여대 방송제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관객분들 모두에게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성신여대 일칠학번 유주가 응원합니다. 그럼 편안한 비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베이비돈크라이입니다.
성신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 제오십 회 방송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제오십 회 방송제의 주제가 저공비행, 불완전한 비행일지도라고 들었는데요. 이번 방송제를 통해 완벽하지 않아도 천천히 각자의 속도로 움직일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길 바랍니다.
저희 베이비돈크라이도 성신여자대학교 방송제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비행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베이비돈크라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